넣을 것이 없어 걱정이던 주머니는 겨울만 되면 주먹 두 개 가득 가득. 옷깃을 여미게 하는 바람이 매서운 계절에 두 손을 호주머니에 찔러넣고 다니는 모습을 그린 윤동주의 시가 정겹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연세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장 김용학입니다. 한 해를 보내며 연세라는 이름으로 연결된 분들이 모여 옛 추억을 나눌 수 있는 송년회를 준비하느라 애쓰신 동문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 그리고 참석하신 동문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연세대학교의 핵심 가치인 삼 씨, 즉 Christianity, Creativity, Connectivity를 구현하며 연구와 교육, 사회 참여에서 미래 대학을 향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한 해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사회 문제에 참여하는 Engaged University로서 이 년 연속 대한민국 사립종합대학 사회책임지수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올해 Times Higher Education 대학평가에서 산업, 혁신 및 인프라 부분에서 세계 일 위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The Times Higher Education Award Asia 이천십구 년에서는 국내 대학 최초로 Technological Innovation of the Year 부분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연세는 유엔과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가려고 전 세계의 대학이 참여하게 될 University Global Compact의 결성을 주도하였고, 동아시아 연구중심대학 총장들이 지구적 차원의 문제 해결에 동참하겠다는 서약을 이끌어내면서 국제적인 위상을 높였습니다. 최근에는 국가연구개발 우수성과 백 개 중에서 우리 대학에서 국내 최다인 여섯 개 과제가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포스텍과 자원을 공유하는 개방 공유 캠퍼스를 선언한 이후 양교에서 이백여 명의 교수가 서로 겸임교수로 임용되었고 공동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총장으로서 제 임기도 이제 곧 끝이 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모교에 베풀어 주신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차기 총장의 미래를 향한 도전에 큰 응원을 보내주시고 변함없는 사랑을 보내주실 것을 믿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희망과 행복 가득하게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동문님 가정과 계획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